여러분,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제가 호명해드린 번호로 구독자 한 분이 로또 1등에 당첨되셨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호랑이띠라면 이 영상을 절대 끊지 마세요. 이건 그냥 번호 불러주는 영상이 아닙니다. 돈이 몰리는 흐름, 복이 터지는 타이밍, 길한 방향까지 지금부터 여러분 인생의 축이 바뀔 수 있습니다. 돈이 들어올 띠는 따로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말년에 단단히 터지는 띠, 바로 오늘 말씀드릴 호랑이띠입니다. 복이 터지는 시기엔 반드시 전조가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기 전에는 기운이 먼저 움직이고 운이 바뀌기 전에는 방향이 먼저 바뀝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가장 강하게 체감하는 띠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드릴 호랑이띠입니다. 돈이 몰리는 숫자, 복이 터지는 흐름, 말년에 재산이 크게 불어나는 이유까지 이 영상 하나에 다 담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로또 번호 영상이 아닙니다. 숫자만 외워서 되는 운이 아닙니다. 내 기운과 맞닿아 있는 숫자를 제대로 알고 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그 번호가 진짜 돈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 인생의 경제 흐름이 바뀌는 시간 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젊을 땐 혼자 버티는 삶을 살았다면 말년에는 그 버팀에 복이 얹어지는 구조입니다. 복은 준비된 사람에게 늦게라도 반드시 옵니다. 호랑이띠는 그걸 보여주는 띠입니다. 초년의 외로움이 말년의 인복으로 바뀌는 띠, 그래서 더 깊고 단단한 운을 가진 띠가 바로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는 태어난 순간부터 단단한 중심과 강한 개척 정신을 갖고 태어난 띠입니다. 사람마다 성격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공통적으로 내가 나를 밀고 가야 한다는 고집과 자존심이 강한 편이고 실제로 남들이 무너지거나 포기하는 지점에서 끝까지 버티는 인내심도 갖고 있습니다. 사주에서 호랑이띠는 음력으로 인년, 즉 인목의 기운을 지닌 사람들로 분류되며 목은 생명력, 성장, 확장, 발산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 목의 기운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힘을 받는 성질이 있어 호랑이띠는 초년에는 힘들어도 말년에 운이 터지는 구조로 해석됩니다. 초년에는 돌을 깎고 길을 내야 하니 인생이 쉽지 않지만 중년을 거치며 조금씩 중심을 잡고 말년에는 복이 쌓이듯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특히 1962년생, 1974년생, 1986년생 이 새해에 태어난 분들은 지금부터 10년 안에 인생의 가장 큰 변곡점을 맞이할 수 있는 운을 맞고 있습니다. 평생 고생만 했던 분이라면 이제서야 인생의 진짜 맛을 보기 시작하실 수 있고 이제 좀 살만해졌다는 분들은 이 시기부터 재산이 눈에 띄게 늘어나는 걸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성격상 남의 도움을 잘 안 받으려 하고 모든 걸 혼자 해결하려는 기질이 있습니다. 덕분에 성장도 빠르지만 손해도 많이 봅니다. 특히 30대, 40대 시기에 그런 성격 때문에 기회를 놓치거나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를 거친 지금은 상황과 인간을 보는 눈이 깊어지고 어떤 일이든 내가 나서지 않아도 돌아가게 만드는 영향력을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2025년부터는 그 영향력이 돈으로 연결되는 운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데려가서 돈을 벌게 하거나 내가 가지고 있던 재능이 뒤늦게 인정을 받는 흐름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생 직장 생활만 하셨던 분이 갑자기 부동산 투자로 수익을 올린다든지 소소하게 해오던 부업이 뜻밖의 돈줄이 된다든지 예상하지 못한 분야에서 재물 흐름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는 흐름이고 그냥 지나가 버리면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를 잘 하셔야 합니다. 말년운이 좋은 건 단순히 돈이 많아진다는 뜻만은 아닙니다. 호랑이띠는 나이가 들수록 주변 인복이 많아지고 귀인의 도움을 받기 쉬운 구조가 형성됩니다. 특히 내 자식이나 배우자 혹은 오래 함께한 동료들이 복을 가져다주는 조력자로 작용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늘 혼자였고 누군가에게 기대는 걸 싫어했지만 말년이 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마음이 모이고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누군가가 나를 돕고자 다가옵니다. 이게 호랑이띠가 말년에 느끼는 가장 큰 변화입니다. 외롭지 않고 고립되지 않고 주변에 따뜻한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것. 그리고 그들이 함께 돈이 되는 기회를 끌고 온다는 점에서 말년운의 진짜 가치는 돈 그 자체보다도 사람을 통한 돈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어야 복이 더 단단해집니다. 방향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일이 풀렸다는 분들 실제로 많습니다. 기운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흐르고 있습니다. 집을 동쪽 창문으로 정리하거나 책상을 북동향으로 돌리는 것만으로도 삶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호랑이띠가 복을 더 확실하게 끌어당기려면 행운의 방향을 잘 써야 합니다. 여러분의 기운을 가장 잘 받는 방향은 동쪽과 북동쪽입니다. 동쪽은 목의 기운이 가장 강한 곳이며 여러분의 원소와 딱 맞아떨어지는 방향입니다. 이 방향은 확장을 의미하며 새로운 계약, 투자, 창업, 이직, 재테크와 관련된 모든 일에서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로또를 살 때 동쪽 방향 편의점에서 사는 것이 좋고 중요한 미팅이나 상담이 있다면 동쪽에 위치한 장소에서 진행하면 결과가 좋을 확률이 높습니다. 북동쪽은 귀인을 불러오는 방향으로 혼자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해줄 사람 혹은 조언자, 동반자를 만나게 되는 방향입니다.
이 방향은 특히 자산관리나 가족 문제, 건강 문제 등 혼자 결정하기 어려운 일에서 좋은 흐름을 이끌어내기 때문에 중요한 날에는 북동쪽 방향의 장소를 꼭 고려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색상은 초록색과 흰색이 호랑이띠에게 좋습니다. 초록은 여러분의 오행인 목을 더욱 활력있게 만들어주는 색으로 몸과 마음의 생기를 불어넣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특히 일이 막혔다고 느껴질 때 초록색을 가까이 하면 생각이 정리되고 막힌 흐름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흰색은 금의 기운을 담고 있는데 복잡한 감정과 관계를 정리하고 내 안에 남은 욕심을 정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감정적인 충동, 잘못된 선택을 줄이고 냉철하게 판단할 수 있게 돕습니다. 그래서 흰색은 매일 입는 옷이나 이불, 핸드폰 배경, 자동차 내부 색감 등에 활용하면 좋고 초록색은 돈을 다루는 지갑, 투자 관련 문서 혹은 중요한 계약서 파일 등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색이 곧 기운이기 때문에 어떤 물건을 어떤 색으로 쓰느냐에 따라 돈이 들어오는 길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단순히 예쁘다는 이유로 색을 고르지 마시고 내 기운과 맞는 색을 곁에 두는 게 진짜 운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이제 오늘의 핵심인 로또 숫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드릴 숫자는 단순한 좋은 번호가 아니라 호랑이띠와 2025년 운세 흐름이 가장 잘 맞닿는 숫자입니다. 첫 번째 숫자는 6번입니다. 숫자 6은 사주상으로 균형, 안정을 통한 돈의 흐름을 뜻하며 특히 땅, 건물, 임대 수익, 안정적인 자산 증가와 관련된 기운을 가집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밀어붙이는 성격이지만 말년으로 갈수록 안정과 연결되는 재물운이 더 큽니다. 즉, 지금부터는 큰 한방보다 지속적 수익에 복이 몰리기 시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6이라는 숫자는 여러분의 현재와 미래 흐름에 딱 맞는 돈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숫자는 15번입니다. 15는 가족, 건강, 그리고 일상 속에서 발견되는 기회를 상징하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들어오는 돈보다도 지속적으로 모이는 돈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복권에서 15번은 갑자기 대박 나는 숫자라기보다 돈이 자석처럼 붙는 흐름의 핵심 숫자로 봐야 합니다. 요즘 자주 같은 숫자가 눈에 들어오셨다면 그게 기운이 움직이기 시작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 영상을 스쳐 지나가겠지만 누군가는 인생의 전환점으로 삼을 것입니다. 기다렸던 타이밍은 오히려 내가 준비됐을 때 비로소 열립니다. 지금이 그 순간입니다. 복이 들어올 자리를 미리 만들어 놓으십시오. 복은 빈자리에만 들어옵니다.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더라도 끝이 멋지면 인생은 성공입니다. 호랑이띠의 말년은 그걸 증명합니다.
요약하자면 호랑이띠는 지금부터 말년까지 강한 복의 흐름 속에 있으며 특히 동쪽과 북동쪽 방향, 초록색과 흰색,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6번과 15번 이 세 가지 요소를 조합하셔야 진짜 운이 움직입니다. 로또를 살 때 무작정 숫자만 적는 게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가 그 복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그냥 좋은 일이 생기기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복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진짜 숫자가 복이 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이라면 이제 그 준비가 거의 되셨다고 생각합니다. 남은 건 아주 작은 실천입니다. 방향을 기억하고 색을 활용하고 숫자를 품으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복은 믿는 사람 쪽으로 흐릅니다. 이번 기회 여러분의 흐름으로 꼭 가져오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매달 호랑이띠에 더 심도 깊은 운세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쪽집게 철학관입니다.